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11월 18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만나시고 주님 뜻 가운데서 말씀으로 성취하는, 또 말씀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귀한 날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 다니엘 8장 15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16절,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들은즉 을래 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아멘.
오늘 또 어제 이어서 다니엘의 두 번째 환상에 대한 말씀이죠. 두 뿔 가진 숫양이 나타났고 그를 당할 자가 없어서 그 당시에 두 뿔 가진 양이 온 세상을 지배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양 다음에 일어난 수염소 한 마리가, 큰 뿔을 가진 수염소가 생각지도 않았던 그 두 뿔 가진 양을 이기고 그 뿔을 꺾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염소가 세상을 제패하게 되었죠. 이렇게 두 뿔은 메데바사를 통합한 페르시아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뒤에 있는 염소는 헬라 제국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원할 것 같은 헬라 제국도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나서 네 개의 왕국으로 분열되었고, 그 중에 한 왕국에서 특별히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핍박하고 성전을 더럽히고 번제를 없애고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표적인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것은 환상 가운데 하시는 말씀이죠. 이 환상을 본 다니엘은 현재 포로에 있는 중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포로에 와서 이렇게 수십 년을 보내고 있는데 환상을 통해서 지금 포로로 있는 상태보다 더 큰 아주 엄청난 재앙을 당하게 될 것이라 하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참 야속하겠죠. 포로에 있어서 눈물로 세월을 지내는데 이보다 더 큰 재앙이 있을 것을, 그것도 먼 훗날에 있을 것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환상을 먼저 보여주시고 또 이런 환상을 통해서 무슨 말씀을 하시고 싶은 것일까요? 우리는 그 환상에서 어떤 도전을 받고 어떤 소망을 가질 수 있을까? 첫째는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우리에게는 소망입니다. 16절을 보시면 을래강 두 언덕 사이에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과거 버전에는 이 사람 모양 같은 이가 있다고 했죠. 사람 모양 같은 이가 가브리엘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사람의 목소리, 사람 같으니, 이것은 하나님 또는 앞으로 장차 성육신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니엘서에는 아주 특이한 표현이 있죠. 인자 같으니, 하나님 앞에 나와서 모든 권세를 받았던, 그리고 세상을 통치할 인자 같으니는 예수님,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이처럼 환상을 통해서 사람 같은 자, 사람의 목소리, 인자 같은 이로 표현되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실 것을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오늘은 특별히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것을 깨닫게 하실 때 그 내용은 무엇인가 하니 이것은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이라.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 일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셔서 오늘 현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우시는 것이 우리에게는 힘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하면 그만큼 답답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도무지 알 수 없는 흑암의 땅, 긴 터널을 지나가는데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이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것이 무슨 뜻이고 이것이 언제 끝날 것이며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는지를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신다면 현재가 어렵고 힘들지라도 얼마든지 마치 가벼운 짐을 진 것처럼 이겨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작은 것이라도 모르면 답답할 수밖에 없고 더 큰 고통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가브리엘을 보내서 깨닫게 하라 하는 것입니다. 어느 때 이것이 끝날 것이며 이것이 무슨 뜻인지, 어떻게 감당해낼 수 있을 것인지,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고자 하는지, 이처럼 이 모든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기만 한다면 우리는 그 고난의 시절을 얼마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환상의 내용에 집중하고 환상을 말하는 미래, 환상에서 말하는 보여주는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관심을 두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 환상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고 오늘 또 천사를 보내서 나를 깨닫게 하시고 내가 그 고통을 견디고 이겨낼 수 있도록 돕고 계신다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소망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환상 중에도 나타나시고 인자 같은 이로 나타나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권세를 받으시고 오늘 또 우리 가운데 계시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하신다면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큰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실 때 그 깨달음이 우리에게 힘이 되게 하시고 미래를 준비하는 오늘의 큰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마지막 때 하시는 일이 우리에게는 소망입니다. 17절에 보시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다. 25절에 사람의 손을 말미암지 않고 깨어질 것이다. 환상의 내용은 참 가혹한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알렉산더가 죽고 나서 네 개 나라로 갈라졌을 때 그 중에 한 왕이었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성전을 헐고 성전에 있는 그 믿는 자들을 박해를 하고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돼지 피를 뿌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저주하고 참으로 비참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때가 되면 손도 대지 않고 그 모든 것들이 끝나게 하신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어떻게 하시든 간에 이런 고통이 끝이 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끝장낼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일러 규정하기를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라. 그러니 결국은 하나님의 때, 마지막 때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끝장내시고 만왕의 왕으로서 우리를 다시 회복하는 날이 있고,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소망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 종말의 때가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소망이죠. 그리고 그 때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 손도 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억압하고 성전을 더럽히는 자들을 멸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기도할 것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일마다 우리를 살리는 일 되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도 어려운 터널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이 마지막 때 하실 일을 생각하며 힘을 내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킬 것, 완성하실 것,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실 것, 이런 것을 기대하며 오늘 이곳에서부터 고난 중에서부터 힘을 내고 믿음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다니엘의 두 번째 꿈에 또 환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환상을 본 다니엘이 잘 알지 못하고 있을 때, 괴로워할 때 천사를 보내서 깨닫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이치를 다 잘 알지 못해서 답답할 때 하나님 성령 하나님 보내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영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아가게 하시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조차 미루어 짐작하고 그날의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오늘 말씀 의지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참으로 고통 중에 살고 있지만 때가 있음을 알게 하시고 그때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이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아무리 힘들지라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이 오늘 우리가 살아갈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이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